아니, 이 공 갖다가 그냥 대가리 맞추라는 건가? 에라 이씨. 미안해. 잘못했어, 미안해. 자, 오늘 할 게임 더 클래스룸이라는 공포 게임입니다. 드디어 더 클래스룸도 새로운 챕터가 열렸다고 하네요. 새로운 챕터 한번 탐험해보도록 하죠. 네. 와, 이거 뭐야 이거 맵은? 맥도날드인가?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 마이크 인식 게임이네? 아, 잠깐만. 나 뭔가 알 것 같아. 설마 내가 생각했던 요건 아니겠지? 여기 무슨 길이 있었어. 와, 여기, 아, 이거구나. 잠깐만요. 맵이 왜 있다고죠? 이거 떨어지면 죽나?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다. 떨어지면 죽겠지? 오, 역시나. 아, 떨어지면 죽네. 이게 뭐야? 아, 오케이. 뭔가 건들면 안 될 것 같은 풍선인데? 잠깐만. 이렇게 해서 다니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너무 꼼수인가? 뭐야? 나 냄새 난대. 어? 뭐가 오는 것 같은데? 잠깐만, 도망가 일단. 오, 쉣! 잠깐만, 이거 뭐야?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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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무빙? 잠깐만. 꼈어, 꼈어, 꼈어. 아! 미친 찌네 아니야, 이거. 잘하면 떨어지면은 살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, 할 수 있나? 아, 애매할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, 씨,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오! 오씨, 가능. 쌉 가능. 역시 나야. 아니, 이 공 갖다가 그냥 대가리 맞추라는 건가? 에라, 이씨. 미안해. 잘못했어, 미안해. 잠깐만, 던질 데가 없는데? 잠깐만, 갈 데가 없는데? 잠깐. 나도 지네야.
혹시 무슨 하나하나 레전드를 만들어 진짜. 이거 할 때, 이 게임 할 때마다 짜증나게. 어, 찾았다. 이건가 봐. 요거 한번 넣어볼까? 오! 오, 출구다, 출구. 끝? 끝난 건가? 이게 카드, 아, 맵에 이 카드 키가 필요해? 아! 동전이 왜 필요한지 이제 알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250 티켓으로 문을 열면 된다고요? 우! 유! 야호! 우! 몇 개야, 몇 개야, 와, 몇 개야, 몇 개고. 와, 씨. 이걸 어떻게 250을 모아서 레벨 2 카드를 먹지? 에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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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개구리님 혹시 할부 가능한가요? 요거 사고 싶어요. 요거 사고 싶어요. 안 돼요? 요거 사고 싶어요. 방금 뭐예요? 썸네일, 썸네일, 썸네일. 야! 아씨, 썸네일 각 날라갔는데? 이게 뭐야 이건 또? 너 여기 못 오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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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거 뭘 할 수 있는데? 야, 니 못 오잖아. 야, 야, 너도 여기 못 오잖아. 그래, 너네들한테 선물 하나 줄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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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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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, 이거, 이거. 냄새 좋지? 어? 냄새 좋지? 어우, 쉣. 한 번 더요? 한 번 더? 알았어. 어!
아니 씨. 근데 이미 다 모아서 필요 없어. 너 미안한데 필요 없어. 어. 야, 씨, 뭐야 이거. 징그럽네 이건. 또. Thank you. Go go go, let's go. 드디어. 나 왜 소리 괴물 개 소리가 들리지? 기분 탓이겠지? 야! 야, 맞네, 씨발. 어이씨, 내가 좀 없네. 씨, 너 오랜만이다. 야, 썸네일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야, 하필이면은 나 말 안 하고 댕기는 스트리머인데, 야, 씨, 말을 하지 말라면 뭐 어떡하란 얘기야, 대체. 어? 이건 뭐지? 오, 씨! 야야야, 잠깐만, 이거 착지 잘못하면 죽는. 너 왜 여기 위에 있냐? 아, 제발 오지 마, 씨. 저 꺼지라고. 씨발, 뭘 쳐다봐, 뭘 쳐다보냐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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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뭘 쳐다봐. 야, 야, 야. 진짜 못 올라가냐 이거? 이제 어떻게 하죠, 님들? 어씨! 에.
아니 잠깐만. 아니 점프가 왜 갑자기 슈퍼 점프가 되냐 얘?
아! 아, 끝다.
자, 이렇게 해서 더 클래스룸이랑 공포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은 다른 것도 한번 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치즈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!